안녕하세요, 핑핑쌤입니다. 오늘도 질문으로 시작할게요. 别酸了. 무슨 뜻일까요? 혹시 모르고 계셨다면 영상 끝까지 보세요. 酸 사전에 찾아보면 이런 뜻이 있죠. 맛이 시다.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뜻일 거예요. 맛이 시다. 저는요, 酸梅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중국인들이 여름에 즐겨 마시는 음료죠. 酸梅汤. 그리고 酸奶, 요플레가 있겠고요. 그리고 시큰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말에서도 허리가 시큰해, 오래 앉았더니 허리가 시큰해. 중국에서도 이 단어를 써요. 酸. 그래서 腰酸 하면은 허리가 시큰하다. 근데요, 사전에 나와 있지 않는 뜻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 시샘하다, 질투하다. 나 질투나. 어떻게 얘기하죠? 我酸了.我酸了. 인터넷 유행어로서 이 말이 이제 많이 쓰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도를 보다 보면 이런 표현을 정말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질투하면 吃醋, 嫉妒 이런 단어 아닌가요? 분명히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 짚어드릴게요. 吃醋 이 단어는요, 남녀 간에 질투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 질투 이 단어를 쓰고요. 嫉妒 이 표현은요, 남의 어떤 지위나 아니면 남의 재능이나 아니면 남의 명예 이런 것들을 부러워할 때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떤 단어를 쓴다? 嫉妒 이 단어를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가져가시고요. 그러면 酸은 어떤 상황에서 쓸 수 있을까요? 酸 이 단어는요, 모든 상황에서 가볍게 구어에서 쓸 수 있는 단어라고 할 수 있어요. 중도를 보는데 이런 장면을 봤어요. 주인공 앞에 친구 커플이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애정행각을 벌이다, 秀恩爱라고 하죠. 주인공이 이러는 거예요. 酸了,太酸了,酸死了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떤 친구 커플이 别酸了, 질투하지 마. 我能不酸吗? 무슨 말일까요? 내가 질투 안 날 수 있겠어? 이런 식으로 구어에서 가볍게 쓸 수 있는 단어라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바이두에 보니까 이런 영상을 봤어요. 不要酸挑战. 무슨 말이냐면요, 질투하지 않기 챌린지. 어떤 커플, 연인들의 어떤 애정행각을 벌이는 그런 장면들을 보고도 질투하지 않는 챌린지 영상인 것 같아요. 예전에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인 최초로 골든부츠상을 수상했을 때 이때 중국인들이 이런 댓글을 달았어요. 真的是酸了. 무슨 말일까요? 아, 정말 부럽다. 정말 질투난다. 이제 감이 오셨나요? 네, 지금까지 酸 이 단어의 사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원어민들은 또 어떻게 쓴다? 그쵸, 질투난다, 시샘한다 이런 뜻으로 사용한다는 거 아셨죠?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再见.
别酸了，来。
不过这张老师也是够酸的。
妈，你就别酸了。
你嫌我酸啊？哎，我能不酸吗？
对了，我觉得你应该开窗通通风，这会有点酸。